안녕하세요.
아, 내 눈!
어머, 얼굴이 만신창이네요.
Where you go? 어디로? Let you go, let you go. Where you go? 어디로?
제가 왜 다른 멤버들 몰래 이렇게 나와 있냐면, 식혜 다 아시죠? 식혜에 제가 한 식혜 하나에 소금을 넣을 거예요. 자, 식혜를 붓고요. 네, 광고 아닙니다. 하지만 광고 감사해요. 광고 아닙니다. 하지만 광고 해주겠다고 하시면, 뭐지? 협찬해주겠다고 하시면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에 이제 이 식혜를 넣고 이 4개 중에 한 개에 소금을 넣겠습니다. 이렇게 똑같은 컵 4개가. 전일령 제일 마지막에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멤버들이 먼저 이제 다 고르고 난 다음에 제가 마지막에 고르는 소금 식혜를 저는 먹지 않을 거지만 누가 먹을지 모르겠지만, 근데 좀 색깔이 다른 것 같아. 소금 너무 많이 넣나?
A few moments later.
뒷정리를 오비들이 해야 되는데 쟤 저렇게 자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부터 깨우겠습니다. 전체 비상! 오, 잘 일어나네. <laughs>
누구인가?
시작해.
쓰게부터.
쓰게부터 어제 열심히 하셨으니까. 아, 저 눈치 끝은 뭐지? <laughs> 진짜 짜증났는데 순간.
수현이.
아, 저기요. <laughs>
골랐어.
왠지 내가 봤을 때 만약에 이 두 개라면 정점이 이게 소금일 것 같아.
이런 건 골라면 안 돼.
이걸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이거를 찍겠어.
소금을 먹겠다는 의미인가?
아니지. 심리를 반대적으로 꼬은 거지.
그러면 제가 마지막에 제일 남은 거.
아이, 난 거 같은데.
자, 이거.
자, 그럼 건배하고 시원하게 한번 들이킵시다.
자. 빨리!
짠.
아! Yes! 아!
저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입 헹군 거?
아, 귀찮아.
아.
아우, 맛있다.
깜뽕.
아, 이 집 식혜를 잘하네.
맛있네.
언니 물 너 부었어?
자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, 제일 먼저 제일 시급이 부어주는.
왜? 식혜 맛있는데? 식혜 맛있는데? 먹어봐.
Let's go,
진짜.
let's go, let's go.
냄새는 안 나.
어디로? Let's go,
양미로가 아니라 원래 냄새가 안 나지.
냄새 안 나지. <laughs>
어, 근데
근데
go, go, go,
뭐야?
반찬이야?
어디로?
야, 참으면 참겠는데?
뭘 왜 참아?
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어.
어디로?
예! 끝까지 뭐 해주고 가네.
그래!
Let's go, let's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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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go. 어디로? Let's go, let's go, go, go.